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의 원리, 어제는 기본을 말씀드리고 원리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임수, 태어난 날이 본인이거든요. 태어난 날이 임수라면은 나를 극하는 것이 관이란 말이에요. 수를 극하는 것은 토거든요. 토가 수를 극해요. 왜 극하느냐? 물을 저수지를 막아놓는단 말이에요. 가지 못하게. 토가. 그게 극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극하는 것이 토란 말이에요. 이게 관이다. 그럼 나를 극하는 것이 관이다. 그럼 큰 벼슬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토하고 수가 되면 서로 극해서 벼슬도 못해요. 얘가 날 패가지고 나만 힘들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나 토생, 금, 금생, 수 하면은 내가 살아나고요. 그래서 벼슬을 먹을 수도 있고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를 토를 먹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내가 극하는 것은 불이란 말이에요. 물이 불 끄거든요. 물이 불을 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극하는 것이 불이 돈이란 말이에요. 내가 극하는 것, 그것이 돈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수하고 화하고 있으면 서로 싸워가지고 나도 힘들고 돈도 힘들고 이렇게 되면은 돈이 안 모여지고 자꾸 어디로 없어지는지 없어져 버려요. 이 수가 극을 해서 없어져, 자꾸 깨내간다. 그러면 얘가 안 없어지려면 수생목, 목생화를 하면은 돈이 쌓여져요. 왜 쌓여지느냐? 수가 목을 생하고 목이 화를 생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불만 있으면은 이거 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 나무를 넣어야 불이 잘 타지. 불만 있으면 불은 있는데 별로라고. 그러니까 수생목, 목생화하면 큰 돈이 생겨서 부자 사주고요. 아까 말씀드린 나를 극하는 것이 토생금, 금생수하면은 큰 벼슬을 가질 수 있고, 수생목, 목생화하면 큰 돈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요렇게는 하나의 원리일 뿐이지 이렇게 사주에 제대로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되는 사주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이빨도 빠지고 잘 안 이루어지고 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갖춰진 사람은 아주 승승장구하고 잘 되고요. 그리고 수생목, 목생화, 금은 금생수, 수생목 하면은 이건 금은 수의 창의력이거든요. 창의력 좋고 말도 잘 나오고 돈도 잘 되고 이렇게 쪼르륵이 있으면 잘 이루어져요. 아주 머리도 좋고 공부하고서 1등하고 말이에요. 이런 식이 된다고요. 그러나 얘가 없으면 얘 혼자서 수생목 하면 내가 히마리에 약해서 창의력도 없고 공부도 잘 안 돼. 여러 가지가 그런 현상이 와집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 똑같단 말이죠. 만약에 이것이 목이면 본인이 목이라면 갑목, 목이거든요. 그럼 아까 얘가 수였으니까 예, 임수, 해수, 이게 수거든요. 수. 또 내가 목이라면은 어떤 식으로 바뀌어지냐면 나를 극하는 것은 금이 나를 극하거든요. 그럼 이건 관이에요. 관. 내가 극하는 건 토거든요. 목금, 토. 이게 돈이에요. 이건 벼슬이고 이건 돈이고. 그러나 벼슬을 먹으려면은 어떤 식이냐면 금생수, 수생목 하면은 이 벼슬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금수목. 벼슬, 큰 벼슬을 갈 수 있어요. 또 돈을 가지려면 목생화, 화생토. 이 중간이 이 수가 없으면 관한테 치어 죽는 사주고, 또 이 돈이 있는데 화가 없으면 돈이 깨지는 돈이란 말이에요. 돈이 깨져요. 안 모여져요. 자꾸 얘가 두드려 패가지고 돈이 자꾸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런 현상이 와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굉장히 애상난다. 힘들다. 아니 맨날 죽어라고 해서 돈 모여놓으면 돈이 없어져 버리고 없어져 얼마나 그 힘든 일이에요. 깨진 돈이 물붓기라든가 이런 현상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를 돈이 자연스럽게 하고 금생수, 수생목은 관을 자연스럽게 먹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타고나야 되는데 이렇게 타고나기가 하루도 별따기예요. 몇 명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 이렇게 잘 냈다면 다 장관하고 다 대통령 같지 뭐 이제 마당 쓸 사람 누가 있어요? 청소할 사람 누가 있고. 이게 조물주가 다 직업이 고루고루 갖게 만들어주고 부자도 있고 가난도 있고. 그래서 이 자체를 2500년 전에 공자 제자 열자라는 분이 명심보감에 나와 있습니다. 부자와 가난은 사주에 정해져 있다. 사람이 칠홍고와도 가오부요. 어리석어도 집이 부자요.
지혜총명도 각수빈이라. 머리 똑똑하고 잘생겼어도 집이 가난하다. 연월일시 해자정원이 산내이면 불행이라. 연월일시 이 사주가 부자와 가난이 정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2500년에. 그건 100% 맞는 말씀이고요. 그러나 이것도 지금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왜냐? 왜 바꾸느냐? 옛날에는 남자는 바깥 일하고 여자는 안 일만 하게 됐어요. 그러나 지금 현 시대에 와서는 남자 여자 없어. 여자가 바깥 일하고 남자가 안 일하는 사람도 있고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혼자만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게 난데 수가 없으면은 여자가 수를 갖게 되면 아까 같이 그런 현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또 화가 없으면 여자가 화를 가지면 이 사람으로 인하여 내가 말이 잘 나와요. 나 혼자는 화 없으니까 말이 안 나와. 근데 이 사람들이 화를 말이 나오니까 토를 먹게 돼. 그래서 이 사람이 내가 화가 없는데 부인이 화를 가지면 목생화, 화생토사 아주 부자 돼요. 그게 또 궁합이에요. 그래서 내가 항상 말씀드리기를 혼자는 1억 버는데 이런 사람을 만나면 수십억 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100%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참 희한한 것이 똑같이 뭐 태어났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그래서 우리가 우주의 기라고 있어요. 엄마 뱃속에서 딱 나올 적에 연월 일시 사주가 정해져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간, 그 날짜에 태어나면은 사주가 이렇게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 사주에 의해서 가난과 부자가 있고 벼슬과 벼슬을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 사주에 의해서. 이게 바뀔 수가 없어요. 어머니 뱃속에 다시 갖다 나오기 전에는 갖다 나올 수도 없지만은. 그래서 그것을 어떤 식으로 하면 배우자가 그걸 모질한 걸 엮어주면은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그 원리를 또 말씀드려 줄게요. 예, 이렇게 해서 나를 극하면 관이고 내가 극하면 돈이다. 그 사주가 어떤 쪽으로 흘러내려에 따라서 벼슬아치가 되고 또 사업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아무나 사업 안 해요. 못해요. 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병철 씨가 사주 보시는 박재현 씨를 모셔다가 사주를 뽑아가지고 사장한 사람은 안 뽑았어요. 3년만 가르쳐 놓으면 씹어먹을 만한 홀랑 나가버려. 다 배웠는데 뭐라 해서 내가 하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회사 생활만 할 수 있는 사주가 또 정해져 있어요.
너 나가 이 자식아. 아유, 너 안 나갈게요. 요러는 사람만 뽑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일 충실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사주로 뽑아서 이병철 자서전에도 내가 그렇게 해서 굉장히 성공을 했다는 말씀도 적어놓으신 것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회사에서 그 사주를 봐서 사람 뽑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외워두시고요. 다음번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